엘자재 노동조합 그 이 대 위원장을 지내신 이상재 위원장으로부터 소집단토의 도입 배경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초창기 간부 중심의 노동조합 활동을 하다 보니 조합원이 배제된 채 간부회의를 치열하게 하게 되었고, 찬반토론 중심의 회의가 이루어지다 보니 처음 간부 서로 간의 약속과는 달리 반대하는 간부와 찬성하는 간부 간의 의견 통합을 떠나 감정의 골이 깊어지고, 회의를 거듭할수록 간부들 상호 간에 감정의 골이 생기고 깊어지는 결과를 낳았음은 물론 다수결로 결정된 결론마저도 잘 지켜지지 않고 나중에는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아울러 조합원들이 참여하는 의사결정은 일상적으로는 전무하고 고작 일 년에 한두 번 대의원들을 통한 찬반토론식 전체 회의에 의존하게 되어 찬반 측 서로 간의 지루한 말싸움으로 조합원들의 참여는 떨어지고 집행부와 조합원들 간에 공유되는 것이라곤 집행부에서 일방적으로 결정 발표하는 내용이 전부일 뿐, 이로 인해 조합원과 조합 간부 간에 혹은 집행부 간에 간극이 발생하고, 아울러 이 간극은 회사 측과 반대파의 공작과 분열의 빌미가 되어 끊임없는 분열과 조합 내 분쟁의 근거가 되었고, 결국 본인이 해고되고 간부들은 갈기갈기 분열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극복하는 대중운동 방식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조합원 참, 전체가 참여하는 결정과 집행부는 결정이 아닌 집행에 말 그대로 충실한 비밀 없이 투명한 음모적이지 않은 공개적인 방식, 그리고 일상적으로 조합원이 참여하는 소집단토의 방식의 총회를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은 도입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팔십구 년 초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이 방식의 전격적 도입을 간부 회의에서 공론화했을 때 거의 모든 간부가 조합원에 대한 불신, 즉 조합원들의 높은 요구와 참여 부족, 무임승차를 바라는 이기적인 생각, 조합 활동에 대한 전문성 부족과 무지 등을 이유로 반대했으나 위원장이 전적으로 책임지겠다고 설득하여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소집단 토의 전에 집행부가 해당 자료를 숨김없이 객관적으로 충실하게 전 조합원에게 수차례 배포하였으며, 지부총회 회의 결과를 전국 조합원이 공유할 수 있도록 회의 결과를 각 지부로부터 보고받아 신속히 원자료 그대로 수정 없이 한데 모아 지부별 출석률 및 지부 회의록 자체를 복사하여 다음날 전국에 배포함으로써 집행부와 조합원들 상호 간의 지부총회 결과에 대한 이해와 신뢰를 높여 나갔습니다. 팔십구 년 임금 인상을 계기로 네다섯 차례에 걸친 소집단 토의 방식의 지부총회를 거친 후 전국 지부장 대의원을 한자리에 모두 참석시켜 지부장 대의원 연석회의를 소집하고 이 자리에서 역시 지부장 대의원을 무차별적으로 팔 명씩 조를 편성하여 지부 단위에서 정리된 임금 인상안을 가지고 찬반 토론이 아닌 돌아가면서 발언하는 방식의 소집단 토의를 실시하고, 물론 조합 집행간부는 모두 조편성에서 배제하여 발언의 기회를 주지 않고 진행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전체회의를 소집하여 소집단별 회의 결과를 정리하는 조별 대표자들의 축조 토의를 거쳐 조별 토의 결과를 정리하고 정리 결과에 대해 조별 정리자 중 한 사람이 이것을 설명한 후 토론 없이 질의응답을 거친 다음 일괄 본회의에 상정하여 각 안건별로 표결 처리하고 결정적 내용을 임금인상 요구안으로 확정하고 아울러 임금인상 요구안의 관철 방안 역시 같은 방식으로 결정하였습니다. 교섭위원 선임도 당연히 전국 지부장 연석회의에서 선임하고 위원장은 물론 법률적 효력 문제로 포함되었습니다.
다음은 도입 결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이후 임금인상안을 사측에 넘겨 임금인상 관철 방식 안대로 교섭하고 당연히 최종 결과에 대한 조합원 참변 투표를 도입하여 회사 측의 꼼수와 교섭위원들의 재향의 범위를 제한하고 아울러 조합원들의 폭발적 참여를 모아내어 단 오 일 만에 성공적인 임금 인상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소집단 토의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 균등 발언, 완전한 공개와 공유, 집행과 의사결정의 분리, 상시적 조합의 일상활동을 가능케 함으로써 이십팔 년이 지난 지금까지 무리한 과정 없이 조합원의 참여에 의해 활동하는 노동조합, 파벌과 반대파가 없는 노동조합, 조합원 간부 선배와 후배 간의 파벌이 없이 긴밀한 유대가 만들어져 온 노동조합 활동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작년에 초대부터 현 집행 간부까지 전체 노동조합 간부가 참여하는 모임 오이팔 동지회가 결성되어 활동 중이고, 지난해부터 시작된 회사 엠앤에이 과정에서 전체 퇴임 간부까지 참여하는 단계를 이루어 능동적이고 성공적인 엠앤에이 과정을 완수하였습니다. 옛말이 백지장도 맞들면 가볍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백지장도 맞들면 찢어집니다. 이러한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토의 방식을 찬반 토론이 아닌 소집단 토의로 바꿔야 합니다. 또한 이 방식은 전국적으로 언제 어디서나 아무리 많은 인원이라도 모두가 동시에 짧은 시간 내에 함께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하나는 모두를 위하여, 모두는 하나를 위하여 차이를 통일하고 함께 하는 소집단 토의로 나아갑시다.
네, 감사합니다.